정타할 때 딱 칠게. 부드럽게 한 육십오 정도만 딱 진짜 정확한, 정확하게 똑같은 힘으로. 족같죠? <laughs> 네, 아주 족같았어요.
아, 왜 졌지? 육십구 좋아하시잖아요.
육구 좋아하지.
Ready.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숫자가 뭐?
<laughs> 전 오구오구 좋아합니다. 아이고 오구오구.
칠십.
Ready. 안녕하세요, 돈딸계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겸손한 골프.
오늘은 스크린볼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라이브야?
어, 아니야.
아니지?
우리 이거 그냥 그거 하는 거야. 이게 오토맥스? 이렇게 해놓고 찍자. 스크린볼에 대해서 알아보는 걸로 하고, 스크린볼, 이거 비거리볼이 이제 엄청 많은데, 이게 비거리볼들을 한 번씩 다 쳐보고 어떤 게 가장 좋은지 이제 하는 거야. 재원아.
네.
첫 번째는 다이아윙스, 그리고 두 번째는 볼빅의 맥스고, 그리고 또 뭐 있지? 세 번째는 데이비드, 네 번째는 이게 비싼 볼이잖아. 아트맥스, 오토맥스, 오토맥스 이거.
엄청 비싸죠. 네. 한 도전에 막 십오만 원.
그리고 일반 볼은 뭐 준비했냐면 타이틀리스트 프로 브이원, 켈러웨이 크롬 소프트, 그 이알씨 소프트 아니고 크롬 소프트 포피스짜리. 도움을 주실 우리 방사능 선생님.
괜찮아.
<laughs>
딩딩딩딩.
자, 쳐보자. 족같죠? <laughs> 네, 아주 족같았어요.
아, 왜 졌지?
몸 풀렸습니다. 엔지! 지금부터. 자, 이제 치겠습니다.
이거 이상 뭐 시계 나오는데 십사 분이나. 맞아.
어, 지금부터 쳐볼게요. 엔엑스 요 볼로 칠게요. 엔엑스.
볼을 하나로 다 쳐야겠다.
그래, 그래 맞아요.
요 볼을 주워서 그 볼로.
저 막아놓을까요?
아니야, 뭘 막아. 내가 주우면 되지. 안 주워서 그래 내가. 두 번째. 야, 힘들다.
기다려, 기다려. 아직 공 안 멈췄는데.
됐지?
네.
아이고, <laughs> 존나게 힘드네.
여기.
자, 돈딸이 다이아윙스. 다이아윙스 치겠습니다.
돈다리 제까지 갖다 줘요.
근데 이게 내가 근데 아, 하기사 비슷한 느낌으로 치면은 비슷하게 나올 테니까.
그렇죠. 그냥 세게 친다 생각하시면 되죠.
아, 이거 좀, 좀 잘 맞았다.
잘못 맞았다.
칠십팔 점 구?
어?
예?
칠십팔 점 구.
육십팔.
육십팔.
아, 육십팔 점 구. 육십팔 점 구.
안 나와.
내 거 아니야?
지금 스피드가
미쳤나 보다, 여기 이거.
이거 안 나와.
쏘리, 다시 갖다 줄게. 왕이야. 이거 good이야.
육십구 점 사?
삼 올라가네.
어, 삼 올라갔어. 어차피.
육십구 점 사. 삼, 사 정도 올라가네.
음.
삼, 사 정도. 평균적으로.
레디. 이거를 수치화 시키니까.
아, 됐어. 육십구 점 육.
그래. 육십구 점 육. 육십 점 육.
됐어. 그럼 육십구까지 나오는 거네. 삼이 올라가네. 어, 다이아윙스는
상관없이 전체적으로 삼.
다이아윙스는 볼 스피드가 한 삼 정도 up돼요. 이번에는
맥스고.
볼빅, 볼빅 맥스고.
맥스고.
이번에는 볼빅 맥스고. 오. 왜 안 나오는지 알 수, 알 거야.
오! 칠십이.
칠십일? 근데 이렇게 되면 나는 전 스윙을 다 갖다 버려야 돼. <laughs> 전 거를.
그니까.
아, 그냥 이 맥, 이 맥스고를 살려줄까?
밀어, 밀어.
육십구 점 팔?
칠십이네 이거는. 더 나가, 더 나가네.
이거는 조금 덜 맞았어.
그럼 나중에 max 할 때는 칠십오를 때려야 된다는 얘기네. <laughs> 존나 세게 쳐야겠네. <laughs> 밀어주기. 어우, 장난 아니다. 존나 잘 친다.
육십팔 점 오. 아, 됐어.
응.
이건 잘 맞은 거야, 이 정도면.
고가
고 맥스고는 볼 스피드가 삼 좀 넘게 나오는 것 같아, 맞지?
예.
삼 점 오 정도?
삼이 조금 삼 점 오 정도가 더 나오는 것 같고, 칠 때 조금 더, 아, 일부러 안 나오게 하는 거야.
음. 그러네. 삼 점 오. 타감이 좋아.
얼굴 보면 사람들이 다 싫어해서.
어.
타감이 좋아.
어, 맞아.
어, 타감이 조금 더 좋고 뭔가 좀 더 진짜, 진짜 볼 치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리고 미스샷 때. 음.
날리는 느낌이 아니라, 맞지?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
아, 이거 편집 어떻게 해야 돼?
아, 왜 못해?
아, 우리 이것도 쳐야 되네.
다비드 쳐야 돼.
다비드 먼저 치고 와.
이거, 음.
오토, 오토.
오토는 나중에 치자. 이번에는 다비, 데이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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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데이비드 한 번도 안 쳐봤어요.
이것도 요즘에 사람들 많이 치거든, 데이비드.
음, 이것도 비거리 볼인가요?
이게 비거리 볼이야.
어,
데이비드도 비거리 볼인데 요즘에 사람들이 데이비드도 많이 쳐.
오, 기대가 크다.
육십구.
육십구.
딱 육십구.
육십구 좋아하시잖아요.
육십구 좋아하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숫자가 뭐?
<laughs> 전 오구오구 좋아합니다. 아이고, 오구오구.
칠십.
오구오구.
이것도 괜찮네.
괜찮네요.
괜찮은데 확실히 맥스고보다 날린다고 해야 되나?
음, 맞았을 때 느낌이 가볍다.
약간 내가 느끼기에는 공이, 공이 가볍다. 공이 가벼운 게 느껴져. 칠십.
십일.
많이 나가네.
걔 많이 나가.
음, 많이 나가네.
어, 이거는 한 번도 안 뜯어봤어.
데이비드. 데이비드 설명.
데이비드 괜찮네요.
데이비드가 지금 맥스고랑 데, 다이아윙스 데이비드 쳤을 때
제일, 제일 많이 나오잖아, 그지?
음,
제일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이게 제일 많이 나오네요.
형 거의 오 차이나.
그러니까 야, 지금 석규 같은 경우는 오
나도 오 차이나.
오 차이.
정도 차이 났고, 너는 몇 차이 났어?
오 차이나.
너 한 사 정도 차이 나지?
저도 사, 오, 사, 오.
나도 한 삼, 사 정도는 차이 나는 것 같아.
사 이상이에요, 사 이상.
어, 사 정도 차이 나는 것 같고, 이제 마지막으로 비거리라고 자부하는 오토맥스. 이거 볼 하나에 엄청 비싸더라고.
어, 비싼 볼이래. 볼 하나에 막 이십만 원이야, 한 도전에.
뭐, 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이게 파는 건데, 이거를 한번 스크린에서 치면 어떻게 되나?
이십오만 원? 어떻게 구했대? 저기도 보여줘요.
이게 뭐 필드에서 비거리 볼이라 그 뭐 안 죽는다고 뭐
필드에서 비거리 볼이래. 저, 저, 저 스핀?
음.
엄청 비싸. 말도 안 되게 비싸.
Good shot.
육십팔 점 이. 소리가 왜 이래?
끼우! 이러는데 끼우!
뭐가 깨지는 소리가 난다. 엄청 맞는 타감은
좋아?
그렇게 좋진 않아.
나는 드라이, 드라이버를 쓰리 피스로 한번 쳐보고 싶어. 얼마큼, 얼마큼 안 나가는지. 아,
이건 맞긴 잘 맞은 것 같은데?
약간 위만 것 같아.
잘 안 맞았어.
어.
깨진 거 아니야?
육십육 점 구. 뭔가 깨진 느낌 나.
비거리 볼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치면서 깨진, 깨진 볼 치는 느낌.
스크린에서, 스크린에서. 깨진 볼 치는.
음.
깨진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안 깨졌어. 한 번도 친 적 없는 볼이야.
오, 좋다.
아, 육십사 잘못 맞았어.
깨진 것 같은데?
안 깨졌다니까.
아니, 그냥 형이 샷이 깨진 것 같아요.
멘탈이 깨진 것 같은데?
기다려.
<laughs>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언제까지 기다려요?
한 번만 더. 잘 치고 육십칠 정도 치고.
레디.
딱 보니까 육십칠, 팔이야.
그러면은
아, 소리가 근데 뭐냐?
육십칠 점 육.
육십칠.
점 육.
약간 필드에서 비거리 볼이고.
근데 아, 뭔가 느낌이 되게 특이하다. 이 오토맥스는 공이 너무 비싸. 뭐 몰라, 존나 비싸.
만 얼마지?
그러니까 가성비가 너무 없다는 거지. 이거는 내가 볼 때 필드에서 쓰는 사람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쉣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 많이 쓰고 타이트.
제일 많이 쓰는 거는 타이틀과 크롬 소프트니까 타이틀이랑 크롬 소프트를 쳐보자.
응. 어. 그러자. 그 궁, 궁금하다.
음. 타이틀리스트.
응.
제일 많이 쓰는 타이틀리스트 프로 브이원.
프로 브이원.
육십칠 점 사.
육십칠 점 칠. 나는 이걸 왜 치는 줄 알겠다.
잘 안 날리네.
잘 안 나오지?
아니,
무겁지?
어, 타이틀을 왜 볼을 치는 줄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얘기를 해줘요, 왜.
어, 그러니까 말을 해줘야지.
그러니까 왜 타이틀을 치냐면 확실히 안정적이야.
뭐가?
그러니까 맞는 타감, 그리고 맞는 공 가는 거,
타감. 직진성.
음.
직진성, 그리고 내가 쳤을 때 아, 똑바로 갔다라는 느낌 같은 거 있잖아.
비행 능력이라고 하지.
어, 그런 거, 그런 게 확실히 좋고, 이 타감이랑 소리가, 저 아까 소리 되게 시, 듣기 싫었거든?
네.
음.
근데 이게 확실히 달라. 그래서 아, 씨발, 다 타이틀을 왜 쓰는 줄 알겠어.
비싸도 타이트.
오, 좋다, 확실히.
육십육 점 사. 근데 이게 볼 스피드고 뭐고를 떠나서 공이 살 것 같아 다. 근데 약간
근데 필드, 필드에서는 단점이 하, 짜장면 한 그릇씩이라서 못, 못 쓸고 잊어버리면.
아. 타이틀리스트 설명. 타이틀리스트는 나는 되게 좋았어. 느낌이, 치는 느낌도 좋고 타감도 좋고 뭔가 되게 좋았고, 연습장 볼보다는 무조건 많이 나가.
어.
많이 나가고 직진성이 너무 좋아요.
어, 많이 나가. 직진성 같은 것도 좋고, 확실히 돈 내기 할 때는
진짜로. 음,
음.
타이틀 같은 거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맞아. 그럴 것 같아.
맞아, 맞아. 사이드
어, 돈 내기 할 때는.
어.
스핀이 적어.
나는 이 비거리 볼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
맞아.
왜냐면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맞아.
어, 조금 안정적이야.
그래, 형, 그거 맞다.
그러면
돈 내기 할 때는.
이번에는 완전 이거의 포피스 크롬 소프트 타, 이거 캘러웨이의 크롬 소프트라고 있어.
어?
이알씨 소프트 말고 쓰리피스 아니고 크롬 소프트야.
어. 혹시 그 후이널 볼인가요?
이거 아니야, 포피스인데 요거 한번 쳐볼게. 포피스 크롬 소프트 포피스. 나는 필드에서 이거 많이 써.
포피스면 살짝 덜 나가야 되는 게 맞는데.
나는 이거를 필드에서 되게 많이 쓰는데, 왜냐면 이게 타감이 엄청 좋아.
오, good shot.
어우,
와, 이것도 근데 방향성이 너무 좋다.
확실히 스크린에서, 스크린에서 딱딱한 공이잖아.
육십육 점 구.
음,
딱딱한 공들이 사이드 스핀이 안 먹네.
그치?
어.
그리고
아이언도 나는 기세 되는데.
음.
직진성 좋지.
나는 이게 타감이 엄청 좋은데
어.
야,
확실히 우라가 덜 먹어.
육십오 점 오?
이거 원래 계용형 구질로였으면은 드로우로 많이 말려야 되는데 안
드로우 많이 걸렸어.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포피스니까 무겁다.
말리네. 음.
맞고, 맞고 나서 무겁죠.
확실히 무겁다. 아니 뭔가 딱 맞는데 돌멩이 치는 느낌이야.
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어우 무겁다.
근데 확실히
야,
육십육 점 영.
사이드 스핀 진짜 안 걸리네. 어.
근데 진짜 이게 맞네. 이게 안정적이야.
타이틀보다 이게 더 안정적인가요?
어. 아니 똑같아. 크롬소프트. 크롬소프트. 나는 크롬소프트보다 타이틀이 난 것 같아.
음,
쳐보니까.
난 얘가 나.
난 크롬소프트보다는 타이틀이 조금 더 부드럽기도 부드럽고 소리도 그렇고, 이건 너무 나한테는 무겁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것 같아.
포피스라 그럴 수도 있어요.
포피스라 그런가. 아이언 칠 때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드라이버 칠 때 난 타이틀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 난 첫 번째는 타이틀.
근데 스릭슨을 프로들이 많이 쓰거든?
스릭슨 뭐?
브리지스톤인가 스릭슨인가 두, 어.
브리지스톤도 많이 쓰고 스릭슨이 지투어 공식 볼이잖아.
그러니까 한번 쳐봐요.
이거?
어.
스릭슨?
어.
야, 스릭슨. 스릭슨도 드라이버 쳐보라고?
어. 감이 어떤지.
스릭슨은 그냥,
음. 그냥 그냥?
그냥 뭐 별다른 특징은 없는 것 같아. 그냥.
좋네.
아 근데 부드럽다. 부드러워.
얘도 좋네.
약간, 약간 타이틀 같은 느낌?
음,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이것도 쓰리피스라 그런 것 같은데 내가 느끼기에는 확실히 쓰리피스 공들이 사이드 스핀 안 먹어가지고
음.
맞아.
방향성이 좋은 것 같아 확실히.
약간 타이틀 같은 느낌이 든다. 어, 확실히
야, 이거 봐.
음.
도로도 잘 먹어.
요것도 나쁘진 않네.
음. 이게 사람들이 놓고 간 거거든?
스릭슨 어, 괜찮긴 하네요.
이유가 있어. 어.
이제 아이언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엑스 아이언은 난 미우라 칠 번. 그냥 컷 샷 느낌으로 쳐야겠다. 맞지?
어쨌든 일정하게
어, 일정하게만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컷 샷으로. 이거 잘 맞았다. 사십팔. 이게 잘 맞았어.
사십팔 정도 나오네요.
어, 이게 잘 맞았어.
사십팔 점 팔이잖아.
사십팔. 다이아윙스. 다이아윙스. 재용이 다이아윙스.
레디.
스윙 감각이 없어지니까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아, 그럴 수도 있다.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이거보다 더 잘 맞을 순 없어.
그럼 됐어.
어, 사십구. 다이아윙스는 사십구. 볼빅 맥스고. 볼빅의 맥스고. 이게 잘 맞으면 한 번만 치면 돼. 솔직히 그거보다 잘 맞을 수가 있냐? 안 그래?
그쵸? 정타 느낌이 있으니까.
어, 정타 느낌이 있으니까. 초보 아니잖아. 아, 사십구. 사십구 점 칠.
됐어요.
이게 맞아.
일, 일 정도 나오네.
페이드가 걸렸고.
데이비드.
데이비드. 자, 세 번째 데이비드 아이언 칠 번. 데이비드 아이언 칠 번.
읽었어.
아이씨.
잘 맞았어.
잘 맞았다.
잘 맞았어.
와.
잘 맞았어요.
아이언도 많이 나가. 와. 그리고 이거 데이비드?
네.
타감 좋아.
드라이버 칠 때랑 또 다르네요. 음.
어, 타감 좋다.
타구음도 나쁘지 않았어.
약간 뒤, 와, 이거 많이 나가네.
음.
많이 나가. 이게 지금 내가 약간 뒷땅 났어. 약간 뒷땅 났는데도 많이 나가네.
오십. 일 점 사.
자, 그러면 오토맥스 아이언도 많이 나갈라나?
오토맥스.
아이언 느낌 어떤가 궁금하네.
저기도
아, 이거는
괜찮은데?
아니 진짜 타감이 쓰레기다.
국산볼 아닌가요?
몰라. 뭐야 이게 타감 왜 이래 이거? 와, 뭐야 이거? 많이 나가긴 한다.
잘 맞, 잘 맞았어.
존나 잘 맞았어 방금.
그래봤자 오십, 오십 점 사.
오십. 많이 나가긴 하는데 타감이 완전 쓰레기야. 이거는 전 타감도 별로네요. 아이언 타감도.
타이틀.
타이틀 아이언. 타이틀이야 뭐 다 쳐봤던 거랑 똑같지 않을까? 타감은?
받는 맛이 무섭다.
잘 맞았슈.
야, 타이틀 볼 좋네.
어우, 샷. 오십 점 사?
좋다. 이게 백스핀도 많이 걸리는 느낌이고, 타이틀이 백스핀도 많이 걸리는 느낌이고, 타감도 좋고, 좀 뭐랄까 전반적으로 되게 좋다.
크롬
크롬 소프트.
저기도.
어, 크롬 소프트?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연습장 볼보다는 다 많이 나가지.
예. 잘 맞았다.
괜찮다. 와, 이거. 야. 와.
마음에 들어요?
내가 이게 그래서 아이언을, 아니 필드에서 이걸 쓰나 봐.
음.
타감이 아이언은 크롬 소프트가 진짜 최고네요. 진짜 좋다. 뭔가 되게 쫀득해. 엄청 쫀득거려. 어? 근데 아이언 쳤을 때는 난 크롬 소프트가 제일 좋았어.
근데 포피스인데도 불구하고 탄도가 좋아요. 무거워서 안 뜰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잘 떠요.
음. 나는 아이언 칠 때는 크롬 소프트가 제일 괜찮, 괜찮은 것 같고.
Good shot.
봐봐. 지금 포피스 쓰다가 스피드볼을 썼어.
어.
근데 볼 스피드가 한 이 더 나와.
어.
근데 날려.
아, 날려?
확실히 날리는 느낌이 나.
아.
음.
무거운 거를 치다가 요거 스피드볼을 치니까 공이 되게 가볍게 맞는 느낌이 나. 어, 확실히.
아. 그럼 아이언은 확실히 쓰리피스 쓰는 게 낫네.
그치.
드라이버는 뭐 멀리 보내, 멀리 보내려면, 어.
드라이버는 이제 자기 취향에 따라서, 공략에 따라서.
안정성 있게 치려면 좀 무거운 거 쓰고.
그러니까 제일 잘 나갔던 볼은 뭐야? 제일 드라이버에서 멀리 나갔던 볼.
나는 저거 데이비드 베컴.
나는 뭐였어?
형도 데이비드 베컴일걸?
형 맥스고.
데이비드 더 많이 나가네.
평균적으로 데이비드는.
데이비드가 제일 많이 나가네.
어, 드라이버는.
드라이버는 지금 이 데이비드가 평균적으로 적게 치는 애나 세게 치는 애나 제일 많이 나가는, 제일 많이 나가고, 그리고
음, 저도, 저도 제일 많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 등이
아이언.
맥스고, 맥스고.
맥스고, 그리고 삼 등이 다이아윙스지.
어, 너무 괜찮아.
맥스고가 제일 안 깨지는 것 같고. 근데 데이비드가 내가 볼 때는 제일 좋은 것 같아. 링크를 걸어야겠어. <laughs> 데이비드가 제일 좋은 것 같고, 아이언 칠 때는, 아이언 칠 때는
데이비드가 제일 많이 나왔어요.
와, 데이비드가 많이 나가네.
응.
아이언도 데이비드가 많이 나가네. 아니야, 오토맥스도 많이 나갔어.
근데 오토맥스는 여기에 끼면 안 될 것 같아.
응, 오토맥스도, 그러니까 오토맥스도 아이언 치면은 많이 나가긴 하는데, 아니 타감이 쓰레기예요 이거. 타감이 쓰레기고, 아이언 타감은 나는 크롬소프트 아니면 타이틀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 타이틀 어디 갔냐?
타이틀 여기.
타이틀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
어, 확실히 좋아.
어, 타감이,
맞았을 때, 맞았을 때 느낌이, 채에 맞았을 때 느낌이 확실히 좋아.
어,
채에 맞았을 때 느낌이 뭔가 공에 이 임팩이 전달되는 느낌이 있어.
음, 타이틀이 제일 좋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난 타이틀이 괜찮아. 총 공을 사서 만약에 쓴다면은 타이틀이 제일 나은 것 같고, 스크린에서 친다고 치면 그냥 데이비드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이걸 드라이버로 치시고 아이언은 타이틀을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라인을 치시고. 음,
그렇게 하면 돈 내기 하면 돈을 따는 거지.
음.
그쵸. 볼값을 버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총평은 드라이버는 데이비드, 아이언은 타이틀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 퍼팅.
아, 그래요. 다음번에는 웨지와 퍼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지랑 퍼팅, 웨지와 퍼팅으로.